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7장입니다. 찬송가 527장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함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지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상 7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7장 13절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7장 13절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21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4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곁 곧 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들어가며 각기 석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 찰스 웨슬리 어머니 수산나 웨슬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자녀를 무려 19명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아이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또 신앙적으로 상담하고 교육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집 아이들은 말을 시작하면서부터 주기도문을 가르쳐서 배우게 했는데 항상 잠자리에 들 때와 일어날 때 주기도문을 하도록 하였다. 아주 어려서부터 말을 하거나 걷는 것을 하기 전에 이미 안식일을 다른 날과 구별하도록 가르쳤다. 그리고 가정예배를 드릴 때에는 조용히 하도록 가르쳤고 그 다음에는 무릎을 꿇거나 말을 하지 못해도 몸짓으로 표현해서라도 축복을 원하는 기도를 하도록 가르쳤다. 5살이 되면 글을 읽는 법을 가르쳤는데 글자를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창세기 1장을 읽기 시작하였다. 철저하게 성수주의라는 것을 가르쳤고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거짓말하지 않는 것, 함부로 욕하지 않는 것, 약속을 잘 지키는 것, 매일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 음식 버리지 않는 것, 또 이부자리 잘 개는 것, 이런 것들을 교육했습니다. 예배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주의 날을 엄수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단순히 주일날 교회에 가는 것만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주간 중에도 틈틈이 경건과 기도의 행위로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되며 이렇게 해야만 주의 날을 만들어 놓은 목적을 충실히 이루는 것이라 생각된다. 그래서 나는 매일 얼마큼씩 시간을 내어 가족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했다. 이러한 신앙교육의 결과 그의 자녀들이 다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위대한 어머니가 위대한 자녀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그렇게 쓰임받은 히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요. 히람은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었고 아버지가 이방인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히람을 불러서 성전 공사를 감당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는 거지요. 마치 누가 연상이 됩니까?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만들 때 모세를 도와서 성막을 만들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훌의 손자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습니다. 오홀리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브살렐은 훌의 손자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브살렐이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할아버지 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38일째 되도록 내려오지 않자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앞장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아론은 죽는 것이 두려워 이미 우상숭배의 주동자들과 타협을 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훌은 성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아서다가 그들에게 처참하게 밟혀 죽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거지요. 사람들은 훌의 죽음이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훌의 손자 브살렐을 불러서 성막을 만들고 성막에서 사용될 모든 기구들을 만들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바로 히람을 불러서 이런 중요한 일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을 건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성전 건축을 위한 토목공사가 중요합니다. 토목공사는 이미 다 마무리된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기둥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 15절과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이 놋기둥 두 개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유명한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입니다. 이 두 기둥의 높이가 8m 정도이고 둘레는 5m 이상 되는 거대한 놋덩어리였습니다. 이것은 성전 건물을 지탱하는 기둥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성전 전면에 독립적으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따로 세워진 기둥이었다는 거지요. 우리는 보통 기둥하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건물을 떠받치는 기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야긴과 보아스는 건물을 떠받치는 기둥이 아닌 그냥 기둥만 떡하니 세워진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우선 이 두 기둥의 이름이 야긴과 보아스라고 했는데, 야긴은 그가 세운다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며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의미가 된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 히람이 두 기둥을 세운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두 기둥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전을 떠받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은 지탱이 된다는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는 놋으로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두꺼워서 한두 사람이 민다고 해도 절대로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 아니면 교회가 무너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나 아니면 교회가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생각으로 운영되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운영되는 곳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운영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는 사람이 세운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약하고 주변 국가들이 제 아무리 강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라는 이 두 기둥 가운데 들어와 있으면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 집은 곧 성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으면 세상에 어떤 모진 풍파가 불어닥친다고 할지라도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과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흔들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몇몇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문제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를 세워가야 되고 그러한 일꾼들을 세워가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요, 그러한 일꾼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한 일꾼들로 가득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기저질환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분들이 계시고 예기치 않은 사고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의 환경과 여건을 도와주시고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